아, 그 레이나 내 건데, 이씨.
레이나, 님 거예요?
<laughs> 아,
님 거냐고요. 레이나 내가 쓰겠다잖아. 내가 쓰겠다잖아. 그럼 빨리 픽했으면 됐잖아. 왜 나한테 그러는데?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. 어? 다른 사람들 다 그러는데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진짜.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? 어, 어이없어 진짜. 진짜 내가 진짜 게임 안 해! 시끄러워! 아 진짜 왜 그래! 오늘 나 가뜩이나 기분 안 좋은데 왜 그러냐고!
순간 나 당황했어.
꼬아요? 꼽냐고요? 대답해봐. 아, 또 쫄았네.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가만히
꼽네. 꼽다고야? 꼽다!
예. Yes.
죄송합니다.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사이좋게 하고 싶어서 그랬어요. 아, 제 맘 알죠? 아, 화내지 마세요. 왜 욕을 하고 그래요? 제가 일부러 그랬냐고요? 자, 킬전 있죠? 자, 소바 있죠? 자, 야! 아, 왜 소바 안 자르냐고! 소바 두 명 자르잖아! 아니, 이걸 왜 못해? 소바 잘라요, 소바. 핑스님, 소바. 소바 숨어있다. 거기 들어가. 자신감 있게 들어가. 자, 들어가.
아, 다 새끼야! 내가 알았어, 새끼, 새끼야! 알았어? 그만 다 새끼야, 씨발, 새끼야!
욕을 하고 그러냐고요. 나 욕 안 했잖아요.
아, 병! 아, 저,
나한테만 그래.
아, 족같게 하네, 진짜, 이거 빨리!
화내지 마세요. 화내지 마세요. 무서워요. 웃겨? 웃기냐고. 웃겨?
내가 미안했다.
나 건들지 마요.
발로란트가 언제 정신병동이 돼버렸냐 이거.
나 건들지 마요. 나 건들면은 미치는 거예요. 알죠? 아, 이건 유튜브에 못 올리겠어.
아, 족같게 하네, 그냥 기분 오늘.
유튜브에 못 올려. 이거 노딱 걸려. 안 돼. 못 올려. 나이스! 여기 밑에 있쥬?
아, 내가 내 킬인데, 그거! 뭐 하는 거야?
소바 있쥬? 잘랐쥬? 아, 개 잘하쥬? 아, 역시 나야?
존 못하네. 사람이야?
<laughs> 나이스! 피닉스 nice!
개새끼!
Nice, nice! 아, 센스쟁이네. 아, 오케이. 좋았어.
레이나님, 뒤돌아보세요. Yes.
뭐야!
<laughs> 저 뭐야 씨발.
스킨 주는 줄 알았더만.
<laughs> 무르스킨 거 나중에 줄게. 기다리고 있어봐.
아, 진짜 피닉스 진짜 센스 없는 것 봐. 좀 지켜줘야지. 이것도 못하고 진짜 이거 뭐냐고. 아니, 앞에서 제트가 나오는데 뒤에 그냥 뒤에서 멀뚱멀뚱 구경하고 있어. 어, 왜 가만히 있냐고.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개빡치네 진짜.
아니, 그래도 개새끼야. 아, 진짜 사실 뒤지겠네, 진짜. 이렇게 조용하고 있어. 앞에서 뒤졌으면 왜 말이 많아, 이 개새끼야.
잠깐만, 이거 아니야. 아.